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종자목도 있고요. 정말 멋진 품종도 준비해 봤습니다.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단엽 송악입니다. 2번 단엽 송악입니다. 3번 멋진 산반녹호입니다. 4번 단엽 산반중투 소천왕입니다. 5번 멋진 입변중투입니다. 이렇게 5품종을 준비했는데요. 한 품종씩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1번 단엽 송악입니다. 송악은 1년에 성촉이 되는 난이기도 하지요. 한 촉과 전진 한 촉, 두 촉입니다. 전진 한 촉 아담하니 까랑까랑하게 예쁩니다. 깔끔하네요. 라사지가 짜글짜글하니 잘 보이네요. 두 촉이고 치수는 뒷대는 9에 0.9, 그리고 전진 치수 3.5에 1.0까지 나옵니다. 전진이 잎넓이가 넓네요. 금액은 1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예쁘고 항상 전시회에서도 빛을 발하는 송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송악 뿌리입니다. 뿌리 갈색 뿌리로 건강하네요. 뿌리 가닥수 많고요. 건강합니다. 엽도 깔끔하니 좋네요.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2번 송악입니다. 송악 전진촉 깔끔하니 좋습니다. 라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와 있고요. 깔끔하니 좋네요. 송악은 신화가 올라오면 1년에 송촉이 되는 품종으로 작품 만들기 아주 좋지요. 뒤태 잎장 끝이 조금 잘렸고요. 전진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뒤태 치수 6에 0.9, 그리고 전진 치수 4에 0.7입니다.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송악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하니 좋네요. 갈색 뿌리로 건강합니다. 깨끗하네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옆도 신화가 깔끔하니 좋습니다. 좋은 품종 배양해 보십시오. 3번 산반녹호입니다. 녹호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었고요. 근래에 제가 고가에 판매하기도 한 품종입니다. 병도 아주 예쁘고요. 깔끔하니 좋습니다. 초세도 예쁩니다. 전진 한 촉이고 쫑대가 두 개 있고요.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무늬가 엄청 화려하지요. 치수는 6.5에 0.8입니다. 금액은 저렴하게 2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합니다. 뿌리 가닥수가 많네요. 좋습니다. 산반녹호 무늬도 엄청 화려하고 좋네요. 전진 한 촉에 쫑대 2개 괜찮습니다. 좋은 품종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4번 단엽 산반중투 소천왕입니다. 소천왕 전진촉 한 촉이라 초세가 예쁘네요. 변도 아주 깔끔하니 좋습니다. 난 배양 상태가 아주 좋네요. 깔끔하니 좋습니다. 예쁘네요. 전진인데 뿌리는 6가닥이더라고요. 건강 상태 아주 좋습니다. 치수는 7에 0.7입니다. 금액은 16만원입니다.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단엽 산반중투 소천왕 뿌리입니다. 뿌리 갈색 뿌리로 건강하고요. 깔끔하니 좋네요. 전진 한 촉인데 뿌리 가닥수 6가닥이네요. 뿌리 좋습니다. 옆도 깔끔하니 좋네요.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5번 입변 중투입니다. 엽성이 아주 두텁고요. 까랑까랑합니다. 녹대비도 좋고 중투 압성이 아주 좋네요. 중투 깔끔하니 좋습니다. 중앙 무늬가 정말 좋네요. 전진 한 촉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7에 0.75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9만원입니다. 좋은 중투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약간 끔지만 단단하고요. 뿌리 짧지만 가닥수 5가닥입니다. 중투가 엽성이 아주 좋네요. 후육질의 엽성으로 녹대비도 엄청 좋습니다. 배양하는데 뿌리가 조금 짧지만 배양하는데 문제 없고요. 농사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11월 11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1번 1년에 송촉이 되는 송악이고요. 2번도 1년에 송촉이 되어서 작품 만들기 아주 좋은 송악이고요. 3번은 화려한 산반녹호입니다. 근래에 제가 고가에 판매한 품종이기도 하지요. 4번 단엽 산반중투 소천왕입니다. 5번 엽이 까랑까랑하고 빳빳한 입변중투, 변도 깔끔하니 좋은 입변중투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